안녕하세요. 제가 오늘 바이비트 쓰시는 분들을 위해서 대박 내용을 준비했습니다. 제가 지금부터 바이비트에 내는 수수료 아끼게 해드릴 거거든요. 수수료 이십 퍼센트 할인 이런 거 아니고요. 여러분이 내는 수수료 중에 딱 거래소에만 수수료 지불하게 해드릴 겁니다. 지금 이거는 제가 바이비트에 낸 수수료를 다시 돌려받은 내역입니다. 만 천 달러 받았고 지금도 천삼백 달러를 바로 받을 수 있습니다. 제가 어떻게 바이비트에 다 냈던 수수료를 다시 환급받았는지 궁금하시죠? 저는 테더원 쓰면서 이렇게 받았습니다. 테더원은 우리가 내는 선물거래 수수료에서 커미션 수익의 백 퍼센트를 돌려주는 서비스를 하고 있습니다. 물론 여기가 바이비트에서 만든 회사는 아니고요. 테더원에서 테더원 referral 코드로 가입한 사람에게만 자기가 받은 커미션의 백 퍼센트를 다시 돌려줍니다. 커미션 백 퍼센트는 십이월 한정 이벤트이니 집중해주세요. 여러분들은 원래 그동안 수수료 이십 퍼센트 할인 혜택 가지고 십만 원 낼 거 팔만 원 내는 정도였을 거예요. 근데 테더원을 쓰면 수수료 팔만 원 낼 거를 거기서 또 사만 원 낮출 수 있습니다. 테더원도 유튜버나 인플루언서들처럼 사람들을 모읍니다. 보통 이런 경우에 수수료 이십 퍼센트 할인만 줄 수 있어요. 근데 테더원은 수수료 할인 이십 퍼센트 혜택에 referral 수수료를 백 퍼센트 환급해줍니다. 바이비트 쓰는 사람들은 무조건 여기 써야 됩니다. 거래 한 번에 사만 원씩 차이면 정말 큰 차이니까 말이죠. 테더원은 제가 쓰고 있는 바이비트뿐만이 아니라 비트겟, okx, 빙엑스 등 다른 거래소들도 수수료 payback을 백 퍼센트 해주고 있습니다. 바이비트가 수수료 이십 퍼센트 할인 코드 받아서 써도 지정가는 할인이 안 되는 거 알고 계셨나요? 근데 테더원 코드로 가입하면 지정가 영 점 영일이 퍼센트, 시장가 영 점 영이육사 퍼센트까지 쭉 내려갑니다. 바이비트 브이아이피 사랑 비슷한 혜택이고요. 그래서 제가 직접 찾아봤습니다. 바이비트 브이아이피 프로그램에서 찾은 정보입니다. 보시면 브이아이피 사 혜택 조건이 굉장하죠. 수수료 최대 할인에 커미션 백 퍼센트 돌려주는 곳은 테더원밖에 없습니다. 이용하는 방법도 간단해요. 제가 영상 아래에 테더원 바로 이용할 수 있는 링크 올려뒀습니다. 테더원에서 제휴거래소 중 내가 이용하려는 거래소를 클릭하고 상세 페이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해서 가입만 하면 됩니다. 그런 다음 내 거래소의 유아이디를 테더원에 입력만 해주면 혜택 적용이 완료된 거예요. 이 계정으로 매매하면 이제부터는 매일 수수료를 돌려받는 거죠. 테더원의 수수료가 매일 쌓이면 이제 출금을 해야 하잖아요. 출금도 간단하게 이렇게 출금 신청 아이콘 클릭 한 번이면 내가 지정한 지갑으로 바로 처리를 해주니 간단합니다. 이건 내가 수수료 절약해보겠다고 셀퍼럴이니 본절 매매니 그런 복잡한 게 필요 없고 딱 한 번 테더원 가입하고 유아이디 연동으로 매일 돌려받는 거니 정말 빠르고 쉬운 방법이죠. 테더원을 이용하면서 저는 만 천 달러 이상 수수료 돌려받았습니다. 여러분도 커미션으로 빠지는 수수료 녹이지 마시고 꼭 받으세요. 셀퍼럴 전문가였습니다.